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명소는 진해 벚꽃 명소인 안민고개길입니다. 안민고개로 이어지는 농로 안민로를 걸어갑니다. 안민로와 안민고개가 만나는 지점에 쉼터가 있네요. 쉼터 주변과 안민고개길에는 벚나무가 심겨 있는데요. 벚꽃은 인제야 꽃망울을 터뜨리려고 합니다. 군항제 기간에는 안민고개에 자동차는 진입금지이군요. 예년에는 창원 진입만 통제하고 진해에서 넘어오는 건 가능했는데요. 올해는 양방향 모두 통제하여 자동차가 진입할 수 없답니다. 진해군항제 기간인 삼월 이십삼일부터 사월 일일까지 시행됩니다. 이 쉼터에서 안민고개까지는 천오백칠십 미터 남았답니다. 안민고개길은 과거에 이십오 번 국도로 창원 진해 간의 유일한 교통로였습니다. 안민터널이 개통되자 국도에서 해제되어 오늘에 이르렀지요. 안민고개길 중간에 화장실을 갖춘 숲속 쉼터가 있습니다. 한여름이라면 포토존이자 훌륭한 휴식 공간이 되겠네요. 창원시 엠티비 코스 종합안내도가 있는 거로 보아 산악자전거를 즐길 수 있는 코스가 조성되어 있군요. 주차시설이 마련되어 있는 이곳은 안민고개 약수터입니다. 쉼터가 있는데 숲속 나들이길 오 구간 시점이기도 합니다. 숲속 나들이길 오 구간은 여기서부터 진해 조각공원까지이고요. 성주사 계곡을 잇는 숲속 나들이길 사 구간의 종점이랍니다. 여기가 엠티비 코스 시점이며 성주사 가는 길목이지요. 고도가 높아질수록 노란 개나리는 이제야 만개했지만요. 벚꽃은 꽃망울만 있어 앙상한 가지만 엿보입니다. 드디어 안민고개 정상까지 도착했습니다. 산악자전거를 즐기는 젊은이가 부럽기만 합니다. 쉼터가 있지만 조망은 생각만큼 좋지는 않았습니다.
거대한 안민고개 만날제 표지석이 정상임을 나타내고요. 주차장과 화장실 같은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군요. 데크 계단을 따라 정상에 오르면 안민고개 만남전망대가 있답니다. 노랑제비꽃이 깜찍한 자태를 뽐내고 있군요. 넓은 광장이 펼쳐져 있고 만남전망대가 있습니다. 시루봉 누리길 시점임을 알리는 안내도가 있네요. 다음에 기회가 있다면 시루봉 누리길을 걷고 싶을 따름입니다. 전망대에서 진해만 일대를 한눈에 조망해봅니다. 바다와 맞닿는 진해구의 해변 모습이 정말 장관입니다. 특히 밤이라면 진해구를 비춘 불야성이 일품이겠습니다. 장복산 가는 등산로는 봄철 산불 방지 기간에는 폐쇄된답니다. 이제 안민고개에서 진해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고갯마루에는 성문처럼 생긴 안민생태교가 놓여 있습니다. 장복산과 웅산 사이의 생태계를 잇는 야생동물 이동 통로이지요. 많은 사람이 즐겨 찾는 곳이라 쉼터 시설이 많이 있는데요. 전망이 좋아 휴식처나 전망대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진해 방향 안민고개길은 전국적인 벚꽃 명소로 알려졌는데요. 해발 삼백삼 미터의 안민고개 정상은 개화가 상당히 늦답니다. 올해는 군항제가 끝나고 일주일 후쯤 만개가 되겠습니다. 안민고개길은 창원과 진해를 잇는 구 킬로미터의 고갯길인데요. 안민고개에서 안민이라는 이름은 왜 붙여졌을까요? 임진왜란 때 황장군이 왜군을 막아 이곳을 지켰는데요. 덕분에 백성들이 편안하게 살았다고 안민이라고 한답니다. 중간쯤까지 내려오니 벚꽃송이가 보이기 시작하는군요. 여기 큼직한 목재 건물은 쉼터이자 매점이랍니다. 진해드림로드 이 구간인 천자봉의 오름길 시점인데요. 천자봉의 오름길은 만장대까지 십 킬로미터 둘레길입니다.
어제 봄비답지 않게 많은 비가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황사가 심해 시야가 잔뜩 흐린 점이 아쉽네요. 안민고개길과 임도가 갈림길을 이루고 있는데요. 진해드림로드 일 구간인 장복하늘마루길 종점이랍니다. 장복하늘마루길은 조각공원에서 안민고개길까지이지요. 벚꽃이 점점 많아지니 안민고개길 종점이 가까워졌군요. 천주교 공동묘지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넓은 주차장이 마련된 전망 쉼터가 있는데요. 훌쩍 커버린 나뭇가지가 시야를 가려버리는군요. 여기서부터는 화사한 벚꽃이 별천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석동터널 도로로 지난 삼월 이십일일에 개통되었습니다. 화사한 벚꽃 터널을 지나가니 절로 힐링이 되나 봅니다. 빨간 홍가시나무가 하얀 벚꽃과 묘한 대조를 이루네요. 안민고개길에 조성된 작은 공원은 쌍지공원이라 한답니다. 인근 주민들에게는 소중한 휴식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안민고개길이 일 킬로미터가 남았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곳을 호젓하게 걸으니 기분마저 상쾌합니다. 장복산 줄기에 우뚝 솟은 덕수봉이 보이네요. 아파트 건물이 보이니 종점이 가까워진 것이지요. 이 일대 벚꽃이 진해 시내보다 더 만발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없이 적막한 분위기입니다. 봄이면 흐드러지게 핀 벚꽃길을 걸을 수 있고요. 여름이면 우거진 녹음 아래 시원한 그늘을 주고요. 가을에는 산 전체를 울긋불긋 단풍으로 감싸준답니다. 오래전부터 드라이브 코스나 산책 장소로 사랑받는 곳이지요. 드디어 안민고개길 종점까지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차량 진입을 통제하여 안민고개가 호젓해진 것이지요. 덕분에 벚꽃 명소를 혼자 독차지하며 감상할 수 있었네요. 고갯길의 정취를 맛보며 벚꽃향에 취한 하루였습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